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바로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바로 5800, 어제까지만 해도 5800이었는데, 어제도 5800이었는데 오늘 바로 롤리판. 야, 이거 근데 6000까지만 하면 이 컨텐츠를 안 할 거예요. 뭐 다시 5500이 되면은 이 컨텐츠를 다시 올릴 건데, 만약에 6500이 됐다 하면 이 컨텐츠를 다시 올릴게요. 갑시다. 네, 첫 판부터 신화 나왔습니다. 자, 신화로. 아, 진짜. 진이 살짝 제가 진을 잘 못해요. 제가 좀 감기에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먹고 바로 빠질까요? 아니면 글로 갈까요? 맞았어. 안 가네. 아, 저는 스파이크 있습니다. 저 스파. 먹고 올라가서 스파 잡을까요? 제가 지금 스파 먹는데, 근데 스파가 가까이 붙으면 세지거든요? 왜 스파 봤다? 난 봤다. 난 봤다. 난 봤다. 야, 스파야. 좋은 말로 할 때 와. 내가 오라 했을 때 왔어야지. 그리고 여기 먹을까요? 네. 야. 야. 일로. 와, 아, 딱 갑니다. 이렇게 되면 야, 다이노? 니가 다이노야? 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2381점이지. 야, 엘프리모. 엘깡패야. 야, 엘깡패야. 일로 안 와? 엘깡패. 마. 그냥 진깡패야. 야, 잠깐만. 부시에 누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있다! 근데 근캐야. 실 같은데? 그 모머리 모양 실 같은데? 아, 실 모머리 있는데. 아, 나보다 파 큐브가 높은데? 아이! 자. 일단 끌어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근캐들의, 아, 까비! 자, 제가 잡을까요? 살짝 잘 안 잡힐 것 같은데. 밑으로 내려가서 잡을게요.
아, 저걸 뽑아야 할 것 같은데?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궁극기가 좀 센 거였으면 좋은데. 자, 이제 세 번 뒤에. 네, 이번에도 상자 좀 많이 까겠네요. 자, 세 번 뒤에 바로 편집해버리겠습니다. 아, 쉘리. 아, 셸리가 랭크가 높아가지고 싫은데. 왜 셀리를. 아, 얘 빼기 되면 진짜 많이 빼거든요. 제발 빼기 되지를 않게 권합니다. 아, 근캐만 없어라. 아니, 님들. 저도 어쩔 때 진짜 각성해요. 님이 그 개꿀? 저거 잡을까? 아이, 진짜 저거 잡는데 잡으면 어떡해. 호기심. 이리 와. 안 와? 안 와? 님! 아, 근캐 있죠? 응. 응. 아, 여기에서 빼기는 1 돼요. 조사. 이렇게 먹고? 먹으면 되는데? 이거 때리고? 아, 까비. 근데 아픈데? 먹고? 빠져야 되나? 응, 아니고. 아, 곰탱이. 야, 곰 뽑아. 야, 곰 빨리 뽑아. 아, 아프다. 아파. 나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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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어쩌? 어디서? 아, 아프다. 짜증나. 야, 여기서 이걸 소환, 아! 곰을 소환하라고 한 제 잘못입니다. 자, 이제 두 번 뒤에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도, 제발. 제시 나와주세요. 제시, 제시, 딸피, 쓰레기, 쓰레기, 개인적인 쓰레기, 쓰레기.
뭐야, 잠수야? 자, 엘프리모가 느린 공격으로 없애주고 싶지만 내가 김칫국은 마셔줬다. 김칫국이나 저녁 좀 마셔줘야 돼. 김칫국 마시고 와. 자, 센서에 없는 거, 아, 센서 아니, 빛이 없는 거 확인. 그거 없애야 돼.
Chew on this!
아, 까비. 아, 이거 못 쓰네. 달려! 아! 빼기 5이야. 빼기 2. 빼기 되면 한 번 더 해야 돼. 빼기 3. 빼기 되면 한 번 더 해야 돼.
Watch it, nerds!
아! 플러스 1. 네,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지금 편집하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드디어 편집을 끝내 끝내 마치고 5890입니다. 돌림판 돌리고 오죠. 돌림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네, 맞고요. 한번 드디어 빨리! 아, 이번에 살짝 좀 빠르게 돌아갔다.
아, 제발. 엘프리모 아니면 니타. 타라! 플러스 10개나 받아야 돼. 야, 여기서 빼기 되지. 제발. 어우. 제가 또 유튜브 이름을 바꿨어요. 이름이 살짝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아서. 난 신화다. 난 신화다. 야, 닌 영웅이고. 난 진짜. 짜! 아, 이걸 죽었어! 아, 빼기 되면 아시죠? 아, 플러스 10개 받으러 가겠습니다. 아니, 이거, 감기 걸려가지고 소리도 잘 안 나와. 에이. 애들이 이럴 거야. 응? 왜 이 맵에서, 응? 브롤러들이 이럴 거야? 응? 왜 이 맵에서 이게 나왔지? 야, 쟤 브롤 100% 초보다. 응? 야, 너 바보냐? 맛있는 치킨님 바보세요. 파이퍼는 멀리서 쏴야지 세단 말이에요. 어? 브롤 공격을 만나보자. 브롤랑 맞다 손날 팔아. 아유, 야. 마, 니 이리 와! 뜨고 싶어? 뜨고 싶냐? 오씨. 쫀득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야! 잠깐만. 안 되었죠? 안 되었죠? 안 되죠? 안 되죠? 니가 또 치죠? 위로 올라가고. 더 죽죠? 그러면서 나도 더 죽죠? 아! 3위! 와, 이거 죽네! 이야. 여러분들. 뭐? 왜 빼기가 됐어? 빼기 됐음? 여러분들 빼기 됐었어요? 응? 자, 여덟, 아, 아홉 개, 아니, 다섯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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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했었고요. 편집하면서 했었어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런데 진짜 많이 편집을 했거든요. 프랭크 했어. 지금 아는 애들이 많을 거예요. 니타. 니타. <coughs> 오! 니타 바로 떠버리는 클래스. 니타. 니타. 난 니 믿는다. 니타! 판니! 가자! 트로피 5900, 5900, 5900이 코앞이. 와, 이거 올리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왜 힘들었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 올리는 그 기분을. 니 아나? 야, 와. 네, 또 촬영 끝나고 또 할 거예요. 촬영 끝나고 이따가 또 할 건데. 어휴, 죽을 뻔했죠. <clears throat> 요런 애들은 근피가 많을 거예요. 근피가 많아가지고. 또 있어. <coughs> 또 푸가고 펜 바로 먹겠습니다. 야, 펜 다 보인다, 다 보인다, 다 보인다. 우리 곰곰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니. 우리 곰곰이. 곰곰이. 야. 그래, 그치? 니도 닭살 내줄게. 그래. 닉네임이 닭살이면 니도 닭살 내줘야지, 곰곰이. 야쓰. 뭐 별거 없습니다. 트로피 5900 달성! 아, 매일마다 트로피 100 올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원래도 이게 저작권 걸리고 후로도 이거 네, 여러분들 끝나기 전에 말씀 한마디 해드릴게요. 사실은 이 음악이 올라가면은 이 음악이 있는 영상으로 나올 거예요. 근데 음악 있는 영상으로는 나오는데 그 음악 있는 영상으로 나올 건데 물론 사실은 저작권 안 걸리려고 음악을 안 올려 했어요. 그래서 저작권 안 걸리는 영상을 찾아보니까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그 음악을 여기 업로드 여기에 넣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로피 6000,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트로피 6000이 되면 이 컨텐츠를 중지할 겁니다. 다시 6500이 되면은 이 컨텐츠를 다시 시작할 거고, 이 또다시 트로피 500을 올리고 나중에 7000이 되면은 그 트로피 그때부터도 안 할 겁니다. 물론 1500이나 뭐 2500, 3500, 3500, 4500, 뭐 5000, 5500, 물론 앞자리가 500이어야 합니다. 500부터 시작할 거니까 뭐 아니면 뭐 또다시 시작할 수도 있죠. 네. 아, 그리고 뭐 시청자들은 없지만 원래 있었어요. 조금밖에. 네. 시청자들은 없을 겁니까? 얼공은 진짜 나중에 할 겁니다. 한 8개월 뒤에? 뭐 많이 빠르면은 한 5개월, 5개월 정도. 그것도 저 나이가 많이 어리니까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도 정말 나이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하인 분들은 네, 그 이하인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리고 예전에는 대부분 유튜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뭐 신감님이나 그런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신감님, 뭐 문성숙님 보시는 거 아니에요. 보는 건 절대 아니고. 콘텐츠 망했나? 욕먹을 것 같아. 아, 절대로 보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네. 신감님은 뭐 신감님이 클럽을 만들었다던데 뭐지? 신감님 클럽? 죄송합니다. 저작권 걸려가지고. 진짜 딱 한 명이에요. 딱 한 명. 그거 뭐였지? 신감님이랑 그거 됐을 때 진짜 너무 처음으로 댓글을 달아준 사람이었거든요. 진짜 너무 고마우셔서 댓글을 왕창 달았어요. 거짓말 아니고 다이너마이크를 처음 얻었을 때 올렸는데 다이노부터 히읗히읗 이렇게 보내주셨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정말 그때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거짓말 안 하고. 처음 댓글로 했으니까 뭐 기분이 꽤나 좋았죠. 근데 기분은 좋았으나 역시나 그 신감님 진짜 제가 그 신감님께 댓글을 진짜 많이 달았거든요. 근데 한 번도 안 봐주셨어요. 그래서 또는 제가 그럴 때 유튜브를 쉰 적이 있거든요. 유튜브 쉬었는데 유튜브를 쉴 때 그 문성택님이 화이팅 하세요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때 제가 5000이 되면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다 했는데 4750이어서 빨리 올릴 것 같아요 라고 그때는 하나만 남겼어요. 그래서 또 뭐 그랬고, 뭐 다른 건 뭐 많이 없었어요. 뭐 기억도 안 나고, 뭐 누구지? 그분은 유튜브도 안 하시는데 뭐 공룡만? 님이었나? 그랬는데 유튜브 이름을 공룡으로 바꿨어요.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공룡으로 이름을 바꾸고 이걸 바꾸려고 했는데 이름도 안 바꾸고 트로피 6000이 되면 마인크래프트를 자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트로피 5900까지 됐고, 트로피 5900 됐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이만큼 영상을 오래 찍는 것도 처음이네요. 영상을 그리고 감기도 걸려 지금 가지고 감기 걸린 것 같거든요. 여름이라고 아이스크림 왕창 방학이라고 또, 근데 방학이라고 해서 또 학교를 안 가는 건 아니거든. 안 돼 있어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정말 뭐 보시진 않겠지만 정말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시는 분 있으시다면 1년 제가 저작권 걸리지 않을 때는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뭐 유튜브를 해왔어요. 근데 1년 동안 댓글러가 진짜 저는 1년 지나면 구독자 100만이 넘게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야기를 계속 이제부터 터는데 이제 말씀드리네. 사실은 저작권 걸리지 않을 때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어떻게 하려고 하면 제가 뭐였지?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를 올리고 이제 구독자가 뭐 다른 분들처럼 되게 댓글 다른 분들이 왜 100만이라고 정말 좋아하시는지 이제 알게 됐어요. 뭐 물론 시대 처음은 아니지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뭐 100만, 1000만 뭐 이렇게 많이 넘으신 분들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유튜브 초기 때 이렇게 성장하면서 구독자가 제가 처음에 뭐 9명 됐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뭐 금괴 하나 받은 것처럼. 왜 그렇게 좋았는지 이제 알게 됐네요. 뭐 정말 뭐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한 5년? 10년? 5년, 6년, 10년? 그 정도 뒤에는 나도 뭐 100만은 찍겠지 이랬는데 1년이 지났어요. 근데 댓글란 한 명도 없고 조회수도 0인 거예요. 구독자는 4명이고. 근데 구독자는 4명이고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은 내 구독자겠지 했는데 아무도 아니에요. 뭐 아무리 그래도 구독자들은 뭐 없을 거니까 뭐 한 명쯤은 보겠지 이랬어요. 근데 정말 조회수도 하나도 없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로부터 6개월 뒤에 한 26일 정도에 제가 처음으로 신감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랬는데 정말 기분이 좋았고 그랬고 또 제가 쉰다고 했을 때 그때부터 또 이거 댓글을 달아줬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